저희도 반말을 하기에는 안 되겠죠? 아니 여러분들, 어, 여러분들 반말하면 저도 반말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저희 그럼 오 분 동안 야자타임 해볼까요? 저도 대신 진짜로 어, 친구처럼 대할게요. 어, 어, 그, 그래, 그래 얘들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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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어, 오랜만이다, 반갑다, 야. 어, 너희들 어, 잘 지냈어? 어, 너희들 어, 말하는 거 보니까 잘 지낸 거 같네. 아니요, 고장, 아니, 고장 안 났는데? 아, 고, 고장 안 났어. 어, 음, 음. 어, 너희 되게 오랜만에 보니까 낯선 것 같기도 하고. 아, 우리 처음 본 사이는 아닌, 아, 음, 오랜만이라 가지고, 아, 미안.
미온아 고장난 거 같아.
아, 와, 너희들 진짜, 어, 잘한다. 어, 뭘 잘하는지는 모르겠지만, 너희들 되게 잘하네. 어, 그래, 얘들아. 어, 밥은 먹었니? 어, 나는 먹었어. 어, 나 당황 안 했는데? 너희도 되게 귀엽다. 어, 너희, 너희가 더 귀여워. 어, 그래, 얘들아. 어, 이제 일 분 지났네? 뭐지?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? 어, 역시 너희들이랑 있으니까, 어, 아니지. 너희랑 있, 어, 어, 난 행복해. 어, 어, 그래. 어, 얘들아. 아니, 너희랑 있는 게 안 불편하지?
우리가 불편해.
어, 그래. 규민이도 너무 오랜만이다, 야. 야, 너 뭐야? 한 번 사이에 더 귀여워졌네? 뭐냐? 아이, 참, 진짜.
너가 훨씬 귀여운걸.
얘 무슨 말을 그렇게, 어? 서스름 없이 하니? 너가 더 귀여워. 근데 얘들아, 이거 뭔가, 뭔가 따지는 거 아니지? 야, 미온아, 행복하냐? 어? 너 행복해? 너 왜 행복하냐? 이런 말투인 거 내가 착각하는 거 같은데 아니지? 야, 친구끼리 빈말 안 해도 돼. 어, 빈말 아니야. 나 진짜, 진짠데. 어, 얘- 얘들아, 어, 어, 나 그, 아, 난 정말 너희들이 좋아. 그러니깐, 어, 어디 가지 말고 오늘은 나랑 오래 있자. 얘들아, 근데 너희들 반말로 그런 말 자꾸 하니까 되게 부끄러운 거 알아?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한, 잘하니? 어, 나도 좋은데 되게 너희들 반말로 하니까 더 좀 그렇네. 음, 아이 뭐 반말 별거 없네 얘들아. 어, 우리 그냥 앞으로도 반말로 할까? 어, 예, 여러분들, 어, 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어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무슨 일이 있었나요? 어, 잠시 뭐 무슨 일이 있었나? 아, 소동이 있었다고요? 무슨 소동이래? 친구랑 마이쮸 주는 시간을 가졌어요. 아, 그런가요? 근데 뭔가 취조하는 느낌이던데 아닌가? 아, 제가 멀리서.